이렇게 방금 한 논리하고 똑같아. PF 다시 위에 PF와 PQ가 같은 점 Q를 잡았어요. 그러면 F-Q 길이가 뭔데? 6으로 일정하지? 방금 그랬잖아요. 이것 빼기 이게, 이것 빼기 이거라고. 6으로 일정하다고 6. 그러면 P가 여기 X축에 있으면 요 점이 되겠고요. 맞죠? 이렇게. 6으로서. 근데 얘가 이쯤 될 수 있냐고. 안 된다고. P가 어디 있다고? 양수에 있다니까. 최대한 얘가 어디? 점근선을 쭉 가면 어디를 향해 가냐면 점근선과 평행한 이 직선을 향해 간다고. 결과적으로 자치가 정확하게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안타깝게도 여기는 빵꾸 난 거. 요 곡선이에요. 됐나? 그래서 점근선을 그리시오라고 한 게 이 각이 몇 도란 거야? 3분의 루트 3이니까 30도. 따라서 요 각이 얼만데? 30도. 그래서 토탈 이 각은 몇 도? 60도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요게 6이면서 60도니까 L은 R 세타 해서 그냥 푸는 문제라고. 이럴 때 핵심적인 게 뭐야? 점근선을 안 그리는 순간 이놈이 갔을 때 이 직선에 가까이 간다라는 게 이해가 안 갔잖아. 근데 아까 전에 시각적으로 그려줬잖아. 무한대 가면 이놈이나 이놈 차이는 얼마 안 난다고. 결과적으로 여기서부터 요렇게 되는 요 곡선의 요 점이더라라는 거예요. 됐나? 또 괜히 또 한번 그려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그려볼까? 내가 요즘 내가 한번 그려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니들이 별로 싫어해가지고 내가 뭐지? 식이 x제곱 나누기 9 y는 1 나누기 square root 3 x. 큰일 났다. 아니다. 오, 에이, 포기 하지 말자. 이거는 내가 나중에 내가 만들어 놓을게. 이거는 지금 해가는. 자, 됐죠? 요거 정확하게 확인해 줘야 된다. 이건 정말 중요한 거예요. 이거는 수능 기출인가 그러니까. 자.